과학자 및 연구원. 동굴 생물학, 지질학, 고고학 연구를 수행하는 학술 연구원들은 연봉이 약 삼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 한국 기준 정도일 수 있습니다. 해외에서는 연봉이 더 높을 수 있으며 학위와 연구 성과에 따라 달라집니다. 전문 가이드 및 탐험가. 동굴 탐험을 전문적으로 가이드하거나 상업적 탐험을 주도하는 사람들은 경력과 활동 지역에 따라 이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고객과의 계약 형태에 따라 추가 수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다큐멘터리 제작 및 미디어 전문가. 동굴 관련 콘텐츠를 제작하는 사람들은 프로젝트 기반으로 수입을 얻으며 경우에 따라 연봉 수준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특수 분야 구조대 등. 동굴 구조대와 같은 특수훈련을 받은 사람들의 연봉은 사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이상일 수 있습니다. 이는 공공기관 또는 군사조직과의 협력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.